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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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늘 예쁘게 입고 왔다.
자기를 위해 꾸몄지.
더워 죽겠는데 검은 옷 입고 온 거야 자기야?
<laughs>
아니 부츠 이거 겨울용 부츠 좀 그만 신으라니까 자기야.
빨리 어디 들어가자 자기야.
그래 자기야, 우리 데이트 오랜만에 한다 그지?
아 그니까 자기 왜 이렇게 바빠?
데이트하느라 바쁘잖아. 여자친구들 많아져가지고.
아 진, 진짜 뭐야?
자기야! 자기야! 나, 나랑만 데이트하는 거 아니야?
자기야! 뭐야 자기야?
뭐야?
내가 시간이 없어서 오늘 둘 데이트 같이 해야 될 것 같아.
그 누구야?
뭐야? 자기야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미안해, 내가 따로따로 만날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 한꺼번에 데이트하자. 오늘 옷도 비슷하네.
알겠어.
<laughs> 라윤 자기 오늘 컨셉이 뭐야?
뭐, 뭘 것 같아?
치마 거꾸로 입은 룩.
그냥 원래 가운데 이렇게 절개가 있는
아
아 가운 잠깐만, 손동작을 조심하자.
거야.
즐겁게 해줄게. 오늘 데이트 재밌게 하자.
내일이다.
이 대일 데이트 영광인 줄 알아. 원래 나 오 대일 하거든.
아 진짜?
어. 어 일단
역시 그죠?
의자.
더우니까 커피부터 마시자.
어머 되게 잘생겼다.
야 자기야, 자기야 내가 있는데 덱스 잘생기긴 했네.
아 어.
덱스님. 자기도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자기 다이어트 안 해? 체지방 많은 사람 별로 안 좋아해.
<laughs> 자기야.
자기 때문에 난 항상 관리했으면 좋겠어.
배고파, 자기야.
왜 나만 보면 자꾸 배고프다 그래?
어제 부산에서 바람 폈잖아. 솔직히 잘못했지?
어. 그 여자친구는 도시락도 싸주고 그러더라. 자기 나한테 도시락 한 번이라도 싸준 적 있어? 맨날 배고프다고만 하고.
내가 내일 싸갈게.
자기야 나도 가도 돼?
자기야 목소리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변성기야. 깜짝 놀랐어요. 자기야 나도 가도 돼. 오늘 데이트는 특별하게 이 대일로.
옷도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입고 왔지?
어 그니까.
그러니까 새로운 기술 모집한 거 알지? 슬기.
어. 쓰레기?
쓰레기?
아니, 쓰레기라는 분이.
자기야 벌써부터 견제 들어가는 거야?
자기야 우리 버리는 거야?
응. 어.
아니 고민도 안 하고. 어.
근데 나, 나잖아.
내 이상형 뭔지 알지? 새로운 여자. 난 새로운 여자가 이상형이야.
성형하고.
나도 성형하고 올게 자기야.
붓기 빠질 때까지 못 기다려. 미안해. 자기 자꾸 가슴 성형하고 싶다고.
어 맞아. 자기야 커져서 올게. 이제.
자기 안 어울릴 것 같아. 미안해.
안 어울릴 것 같아.
자기 오늘 이 대일 데이트 재밌게 하자.
그래.
응.
내가 망해도 나 만나줄 거야?
아니.
이거 그거 아니야? 돈 내면 데이트 해주는 <laughs> 일본에 이거 있잖아.
자기야, 나 먹여줘야지. 먹여줘야지.
어, 자기 성격 나쁘지? 솔직, 솔직히 말해봐.
나? 무슨 소리야?
내가 봤을 땐 자기 성격이 제일 나쁜 것 같아. 그래?
왜 그래? 진짜 짜증나게 하네.
<laughs> 매력적이야.
많이 부려줄게, 내일도.
어. 내가 또 요즘 여자친구 좀 많이 생겼잖아. 그 이백구십구 번째 여자친구 봤지?
아, 어제.
어.
응.
<laughs> 아 어제 그년? 어, 서울을 라이딩 여자친구.
음.
그럼 뭐해, 운동 못 하시잖아.
맞아.
네.
음.
나 제, 쟤도 백십이거든.
나 별명을 의자왕이라고 지어주더라고.
맞아.
제대로 의자왕이 돼보려고 맞춤 의자를 맞추러 갈 거야.
아.
이게 무슨 드립이지?
이게 그러니까 뭐야 이게?
의자왕을 위한 맞춤 의자.
어.
자기들 무릎에 자주 앉으니까 적어도 이백 킬로그램 정도는 감당할 수 있는.
어. 아니 근데 귀가 왜 이렇게 빨개?
알았어, 이따 의자 고를 때 테스트 해보게 해줄게.
그게 체형별 맞춤 의자라 <laughs> 자기가 쓰던 의자를 자기가 못 쓰고
음, 어. 음.
어.
입으로 먹여줘.
입으로.
입으로, 입에서 입으로.
입에서 입으로. 자기가 그럼 난 커피. 자기가 난 커피. 입에서 입으로.
운동 수행 능력이 떨어진 이유가 있어. <laughs> 너네들 때문에. 자, 오늘 가는 데는 여기야.
우와, 사이즈 오브.
사이즈 오브?
사이즈 오브라고 해서 몸에 맞춰가지고 의자를 만들어주는 곳이래. 자기들이 우리 집 의자 몇 개 부셔 먹었잖아.
자기랑 같이 앉아 있다가.
올라가자. 올라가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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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해. 맞춤 의자를 해보자. 튼튼한 걸로. 오늘 데이트 장소야.
우와.
너무 좋아, 자기야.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자기들.
안녕하세요.
혹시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
<laughs> 야씨. 자기야.
너무 갑자기 부끄러워졌어.
그니까.
어이없네. 안녕하세요. 저희 그 맞춤 의자 좀 하러 왔는데 여자친구들이 의자를 많이 부서뜨려가지고 두 명 올라가도 괜찮은 튼튼한 의자로 좀.
아, 아, 두 분이 함께 앉으세요?
저도
네, 저희가 좀 두 명 같이 앉,
예, 예,
아,
자주 앉아요.
예.
예. 의자 대신에 제 무릎에 앉겠다고 의자를 좀 많이 뽀개가지고. 네.
네, 튼튼한 의자로 좀 오늘 네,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튼튼한 걸로. 네. 네. 뭐예요? 하나하나 맞춰주는 거예요?
네, 저희가 이제 맞춤형 의자도 있고요.
대박이다.
우와, 진짜 신기하다.
대박이다. 저 백 킬로그램인데 저한테 맞는 것도 있어요? 와, 앉은 키로 이렇게 나눠진다. 대박.
사이즈를 세밀하게 맞출 수가 있거든요.
네. 신기하다. 어, 선아님 여기 앉아야겠다.
스몰 사이즈.
어, 어, 진짜 small, medium, large 우리 딱 이렇게 세 명이네.
네, 미디움.
오, 어, 이 사이즈별로 나오네. 이거를 체형별로 맞출 수도 있어요.
네, 저희가 체형별로도 맞춤 제작을 할 수도 있고.
근데 누구세요? <laughs> 잘생기셨다.
전 사이즈오브의 이사 강태규라고 합니다.
진짜요? 와, 몇 살이신가요?
오, 아, 아, 자기들 제 여자친구들이 돈 미세라 <laughs> 약간 직함, 돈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아, 이제 좀 갈아탈 때 된 것 같다.
어, 너무 기분 좋아, 지금.
어, 안에도 좀 한번 구경 좀 시켜주십시오.
네, 이번에는 그럼 맞춤 쪽 공간 한번,
네. 어, 근데 예쁘다. 데스크도 만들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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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진짜 좋다.
오, 멀티로.
오.
자기가 사줘.
자기 양아치야?
맞춤 의자를 만드는 공간이에요.
아,
같이 만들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요? 같이?
자기, 아, 얘 이상한 튜닝 한다고요, 의자에다가.
의자 튜닝을 어떻게 하시나요?
쿠션을 자꾸 아까부터 스, 스프링
푹신한 걸로.
아,
달아달라고 하고 구십 도로 눕게 할 수 있냐고 자꾸 물어보고.
음.
이거는 왜 있는 거예요? 신기한 게.
저희가 이제 맞춤 의자 제작하려면 키하고 몸무게를 측정을 해야 됩니다.
아, 진짜 맞춤이네.
몸무게는 안 돼. 나 그리고 밥 먹고 왔잖아, 방금.
그니까. 나 화장실 갔다 오세요.
토하고 오게?
자기야 지금 이사님한테 엉덩이 들이대고 뭐 하는 거야? 자기야 내가 초면에 flirting 그렇게 내가 아, 제,
무슨
아니.
죄송해요.
flirting.
flirting을 헬스장에서 배워가지고.
아, 걸렸다. <laughs>
오, 된다 된다 된다.
오, 보지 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프라이버시.
백육십일 점 삼.
아.
그래도 백육십 넘네?
그쵸?
그 다음에 앉은 키도 재야 됩니다.
안 지키.
어, 우와.
엉덩이를 이쪽으로 넣으시면 네, 앉은 키는 팔십팔 점 오가 나오네요.
괜찮아. 자기는 엉덩이가 커서 그런 거야.
맞아.
어. 그래. 그렇게 엉덩이 부심 제일 많이 튀어나온 대로 재야 되지.
삼십칠 점 오야.
오, 더 작대요. 키도 작고 엉덩이도 작대요.
아!
먼저 이게 키가 백칠십구일 때 앉은 키가 구십육이었는데 그게 한국인 평균 대비 평균 사이즈시네요.
네.
앉은 키가 이제 평균 값이면 그쪽도 좀
네. 다리 길다니까 나.
어디, 야, 어디 보시는 거야, 잠깐만.
어디 어디?
아, 네, 죄송한데 그쪽은 평균 이상이에요. 한참 상위 영 점 일, 영 점 일 퍼센트.
아, 구십육을 넣으면 그때 해당하는 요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그럼 요 사이즈로 조립을 하면 되는데 지금 몸무게까지 조금 반영을 더 해서 조립을 해볼게요.
어.
선화님 의자 먼저 만들어 보세요.
오, 작은 것부터.
땡.
재료비 얼마 안 드는데 뭐 싸게 안 돼요?
알바비 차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오.
감사합니다. 스윗하시네.
자기야 나밖에 없지?
끼 좀 그만 부려. 자기 할 때 장난 아닐 거잖아. 오, 데이트하는 것 같아.
와!
목소리 톤이 좀 많이 왔다 갔다 하시네요.
네, <laughs> 맞아요.
예. 선화 자기 오니까 견제 하나도 안 한다. <laughs> 되게 예, 여유롭게 관망 정도만 하네.
아, 저도 견제 좀 해줘요.
자기 좀 지루해 보인다.
아, 빨리 끝내줄래? 다 하게.
<laughs>
오.
우와, 완성이야.
오, 대가리가 없잖아.
어, 그러네.
아, 맞네.
아.
일단 선화님 의자는 이렇게
오, 와, 귀엽다.
우와.
따라하세요?
아, 예쁘다.
만들어봤고,
자기가 뚫리겠어. 아니, 나사를 지금 나사를 갈아버렸어. 저 엉덩이 왜 빼고 있는 거야? 남자친구 있어도 플러팅하는 여자들. 야, 낭만. 돈 많은 부잣집 여자가 서민 체험하러 오는 게.
오, 오, 맞아, 맞아.
그렇지. 어.
응.
오.
오, 섹시.
약간 놀랐는데 몸매가 좀 좋으시네요.
선화 자기한테는 몸매 예쁘다는 얘기 안 하셨잖아요.
어, 그니까요. 저한테 왜 안 해요?
엉덩이 사이즈 측정할 때 조금
네.
이분 변태인 것 같아.
아, 그니까, 그니까.
어. 나 같은 사람이 차라리 나. 생긴 것도 음흉한 게 나아.
어?
어?
어.
아, 누가 보면 장애인인 줄 알겠어.
어, 잘 된 것 같습니다.
이사님 유, 유난히 좀 친절하신 것 같은데 자기랑 좀 다르게.
그니까. 이사님, 왜 저한테 안 친절해요?
자기 오늘 졌다.
어, 진짜. 아, 난 자기만 있으면 돼.
뭐?
어, 그러면 선아 너 해. 나 필요 없어.
야, 내가 물건이야?
바로.
여기 자기 한 명 두고 갈게요.
어, 좋습니다.
어.
네, 그러면은 이렇게 또 라윤이 의자까지 만들어봤고,
아, 전 장갑 맞는 게 없어가지고.
오, 자기. 어, 너무 맞는데,
응, 맞네.
<laughs> 너무
자기야? 어, 자기야, 너무, 그니까.
아, 이거 좀 늘어나네.
민망하게 하고.
자기야, 민망하다.
신축성 있네.
어, 섹시해, 섹시해.
어.
자기야, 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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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 날려, 먼지.
야, 자, 피자, 뭐야, 자기야, 그만해. 이사님, 온도가 너무 다른데요?
이사님 날 좋으면 설명 그런 거 없어요?
<laughs> 이사님.
좀 해줄까?
<laughs> 뭐를.
아니, 나사 나 머리 나 머리 풀렸을까봐 풀렸을까봐 머리 풀렸을까봐.
아, 아, 그치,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그치, 그치. 어, 깜짝아. 와, 팔근육. 이야, 멋있다.
적성이 많네.
그니까.
자, 그러면 이렇게 의자 세 개가 완성이 됐고, 한번 앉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잠깐만 세팅할게요.
컴퓨터 이렇게 하면 짱이겠네.
우와!
모션 데스크 해가지고.
오, 오, 진짜 편하다.
우와!
일단 사이즈가 맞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아, 확실히 엉덩이가 좀 볼륨이 있으셔서 그런지.
네.
플러팅이에요, 혹시?
아, 진짜 이사님 이거 오해한다고.
저 남자친구 있는데, 어, 어떡하지?
아, 이게
괜찮아요. 저는 뭐 자신 있어서.
들어와.
다리를 왜 벌려, 자기야?
귀여우시네요.
어, 진짜요?
아,
어, 왜? 저, 저는요?
눈, 눈빛이 좀.
남자친구 옆에 있는데.
저는요? 자기야. 오늘 뭐 하세요?
아씨.
<laughs> 오, 맞아요.
아, 근데 목이 너무 편하다. 그지?
그리고 여기 이제 뭐 좌판 사이즈도 잘 맞게 들어오는 것 같고요.
어, 너무 편해.
팔걸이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좀 더 잘 맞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와.
투엑스도.
자, 그리고 이제 의자의 <laughs> 사이즈는 이렇게 좀 해본 것 같은데 편한 자세 같은 거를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보통 운동하시면 상체 많이 하세요? 하체 많이 하세요?
하체.
하체요.
하체 많이 하세요.
하체만 해요.
그러면 상체가 좀 피곤한 날은 이렇게 하면 좋아요. 아까 이게 뒤로 했을 때 조금 넘어가잖아요. 그럼 이렇게 두 번째 각도에서 고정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럼 몸이 좀 더 릴렉스 된 상태에서,
헉, 너무 편한데?
오.
어, 약간 누워서 할 수 있네.
그래서 이게 이제 좀 편하게 하는 자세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좀, 좀 추천하고 싶은 자세, 좀 천국 자세라는 게 있는데, 네.
네. 천국.
이게 반대로 돌아가요.
어, 우와.
오, 어, 뒤로 돌아가네.
음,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거를 뒤쪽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누워서 일하셨네. 와,
와,
와.
근데 대박이다.
와, 이건 거의 누워서 이거 영화 봐도 되겠다.
와. 진짜.
진짜.
와, 회사에서 직원이 이렇게 일하고 있으면 <laughs> 개빡치겠는데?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오셨어요?
어.
오셨어요?
그 자세를 딱 이렇게 고추 세우고 있으려면 좀 근육이 피곤해지거든요.
어.
아, 자기야. 아, 창피하게 그렇고 이상한데 반응하지 말라고, 자기야. 진짜 요즘 왜 그러는 거야?
음란마귀 씨였어, 음란마귀.
아니.
어, 고추 세우는 게 왜 자기야? 그게 무슨 일이야?
어, 근데 여기가 허리가 안 아파요.
어, 아치를 잡아주네.
네, 그 S라인만 여기 등받이가 잘 잡아주면 돼서.
음.
그러네. 무게를 충분히 지탱해주네, 이게.
네, 사람들한테 바른 자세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라고 물어보면은 어? 딱 허리 펴고 목 딱 당긴 자세요?
응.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거는 제 생각에는 한 반만 맞는 것 같아요. 빳빳하게 딱 이러고 있으면 좀 불편하고 오래 있으면 좀 피곤해지거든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근육도 좀 릴렉스가 될 수 있게
그죠? 응.
어.
살짝 이렇게 몸을 의자에 맡겨주고, 근데 대신에 의자가 S라인을 만들어주면은
어.
응, 너무 편해.
그러면 좀 편하게 있을 수 있어요.
응.
누가 회사에 슬리퍼를 신고 왔어? <laughs> 어?
꼰대다, 꼰대, 꼰대.
그 다음에 이제 모니터 높이만 내 시선에 맞게 딱 높여주면, 타이핑을 많이 치세요?
오. 우와.
아니면 서핑을 많이 하세요?
옷쇼핑, 옷 비키니 겁나 사요.
저,
아, 그럴 때는 요거 팔걸이를 이렇게 살짝 벌려가지고 그, 그 다음에 마우스를 잡으면은 좀 더 편하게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오.
그 다음에 이제 천국 자세.
네.
천국 갈 준비가 되셨나요?
해주세요. 네, 해주세요. 와!
어, 끝까지 딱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팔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하면 진짜 건방져 보이겠다.
그니까.
저희는 이미 사이즈오브를 써가지고요.
사이즈오브 쓰시게 하는 게 야근 시키시려고 그러시.
아, 아니요. 성과를 올리라고. 저희 성과 못 올리면 권고사직. 여자친구들도.
그니까. 바로 못하면 바로 짤이에요.
어.
내가 조강지처잖아.
난 개잖아.
가자, 피곤하다.
<laughs> 그니까 기빨렸어.
엄마. 아, 나 솔직히, 나 솔직히 더 이상 못하겠어. 나 퇴근해도 돼요.
기빨렸어.
아, 나 이제 기빨려가지고.
아, 너무 웃기네.
아, 아, 이 대일 데이트 빡세다.
웃기네.
자기들, 나 이제 피곤하니까 이제 단백질 먹으러 가야겠어. 식사하셨어요?
같이 갈래요?
같이 먹어요.
단백질 먹으러 가실래요? 가시죠, 그러면.
왜 키는 거지?
아, 자기야, 카메라도 안 도는데 나이를 왜 물어봐? 왜?
아니, 그냥, 그냥 수집용.
아, 여기 라윤님은 몇 살인 것 같아요?
수십용.
기분이다, 기분이다.
긴장.
긴장돼. 이런 걸 배우라면 이게 flirting이란 말이야.
아, 그렇구나.
긴장 일도 안 되는데 이제.
몇 살 같아요?
아.
이십 대 한 중반 정도로 보이기에는.
아, 진짜 잘하신다.
봐봐요. 이렇다니까.
저, 저분도 flirting 고수야.
저 동안이에요. 서른둘이에요.
서른둘이라고요?
연기 진짜 잘하신다.
아, 냄새나, 자기야.
이렇게 진짜 나 냄새 민감한 거 알지?
닦아줘. 이.
아니, 무슨 젓갈을 손에다가 묻혀.
어, 감사합니다.
자기 바람 피는 거야?
아.
자기 아라니.
근데 족발은 살 안 쪄.
족발은 살 안 치고 녹았어. 자기 많이 먹어.
맛있어.
이미 먹고 있네.
나도 많이 먹을게.
저장해놨어? 자기만 입이야?
이거 제일 좋아하는 분인데 자기 줄게.
아, 자기 살코기 먹고 지금 나한테 지금 비계 껍데기만 양아치예요? 남자가 이렇게 한 손으로 따주면은
오, 어, 고마워.
음, 나는, 나는, 나는.
따라. 아, 자기 알겠어.
고마워.
맛있게 먹어. 와, 이거 맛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저희는 데이트를 마저 하러 가야 돼가지고 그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자기들 오늘 이 대일 데이트 재밌었고 난 또 데이트 다른 데이트가 있어서
또 누군데?
또 누구야?
새로운 여자친구들이 또 많이 생겼어.
아, 인생은 문석기처럼.
자기야 갈게. 다음에 보자.
안녕.
안녕.
자기 이따 알지?
<laughs> 벌지 뭘 알아. 데이트는 이렇게 재밌게 끝났습니다. 아, 따라오지 말라니까. 자기들 낭만 핏블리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